할 거냐면 자동화할 텐데 모든 것에 활동들을 자동화하겠죠.
자동 활동
뭘 포함한? Access control을 포함한. 근데 뭐에 대한?
것의 모든
그의 모든 건물에 대한. 어딜 통한?
그것의 게이트 문과 입구
그것의 문과 그리고 입구를 통한. 점진적으로 모든 수업과 사무실과 실험실과 도서관이 또한 자동화되어지고 있죠.
자동
예를 들면 access control이 소개되어진 거죠. 그지? 이 목적을 위해서
그
세부적인 quotation, 원래 quotation이 뭐였죠? 원래 인용이 여기서 뭐였지?
견적,
견적서가 초대되어지고 있죠. 뭐로부터?
그 능력 있고 경험 있는 제공자들
능력 있고 경험 있는 제공자들과 아까 supplier 이거 뭐라고 했니? 뭐, 아까 뭐였지? 도급업자 이렇게 했나? 뭐라고 했니? 어?
납품업체,
납품업체. 납품업체에 의해서 초대가 네, 되어지고 있는 거죠. 아니, 그 견적서 내라는 얘기지. 근데 그 납품업체가 어떤 사람이냐면 개발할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죠.
발달
이 access control 얼마 동안? 2 년 동안.
2년
근데 그것이 그 2년 그것이 아마도 못 일지도 몰라. 연장되을지도 모르죠. 뭐로? 더 많은 기간 동안으로. 2년 이상이 될 거라는 얘기지. 이 회사는 어떻게 뭐 어때야만 해?
경험
경험이 있어야만 하죠. 그리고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기술적인 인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적인 인력
뭐할? 이 일을 두영아, 네, 이 일을 다루고 뒷받침해줄.
다루기 지지하기
관심 있는 회사는 연락해도 됩니다. 네, 어디에? 여기에 여기에 연락해도 되죠. 뭐 하기 위해서?
알기
알기 위해서. 일의 정도나 범위를 알기 위해서.
정도
그들은 제출해야 되는데, 그들은 제출해야만 하는데, 그들의 제안서를 제출해야만 하죠. 근데 어떤 제안서요?
어,
설명해주는 제안서죠. 뭘 설명해주는?
그
네. Specification이 뭐죠?
세부사,
세부사항이 구체적인 것들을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Working의 기술 같은 걸 소개해주고, 그리고 그 기계의 어떤 원산지 같은 것을 설명해주는 그 제안서를 제출해야만 하는 거죠.
기술 일하는
예를 들면 기타 등등을 언제?
모든 모든.
모든 respect 뭐지? Respect? 모든 측면에서, 모든 면에서. 필요한 서류는 이용 가능한데 여기 여기에서 이용 가능하죠. 이때부터 이때까지. <clears throat> Sealed가 뭐니?
밀봉된.
밀봉된 서류가 받아질 거죠. 그러니까 밀봉 안 하면 안 받겠다는 얘기지. 그렇죠? 여기 여기서 받아지겠죠. 이때부터 이때까지. 그죠? 뭐 내용 관련된 것만 좀 주시면 되겠네요. 문법가 어려운 거 없고.